43번 고객님. 44번 고객님.
아, 그래요? 아니요. 아, 네.
네, 지문 주민번호 치고 거기서 바로
계약서. 네네.
용도 지금 계약용으로 적고 맞으신가요?
네.
맞으시면 여기다 이름 두 번 바꾸시면 돼요.
안녕히 계세요.
갑자기 그 뭐야. 그러니까 나를 옛날에 봤대.
어.
광고 영상에서 봤다는 거야.
아, 어.
얼굴 익숙해서 다시 찾아봤는데 우리 학원이 나오더래.
아, 어.
지금 그 중3 무리들한테 다 털렸어. 왜 이렇게 피곤해 쩔었냐 오늘도. 요즘 피곤해 쩔었어.
나도.
피곤해.
피곤해?
오늘 마녀2를 보고.
오늘 보지 말고 내일 볼래, 그럼?
싫어.
알았어. 내일은 좀 쉬어라.
그럴 거야.
응, 내일은,
그래야겠어. 내일 유튜브 편집해야 돼. 그리고 편집 하나도 못해.
내일 쉬어.
내일 저 약속 전에?
미수야, 나 아파.
왜 아파?
근육통.
미안해.
그냥 진짜 아파. 내 지금 온몸이 쑤셔. 아, 진짜, 진짜 아파.
다시 생겼다 이두.
어, 땅땅해.
다시 생겼지?
땅땅해, 땅땅해.
땅땅하지?
어.
어제 이두 운동했거든.
나도.
오, 땅땅해!
아, 아니야, 진짜 근데 힘드니까 또 아파.
일주일만. 맨날 하루 종일 보다가, 그치?
응.
가운데부터 열리는 느낌으로.
어.
근데 그 느낌? 그 느낌 느끼기 전에 힘들어.
그리고 이두 운동할 때는 뭐지? 자꾸 고립시키래.
어.
근데 자기가 말하면서도 아차 싶었나 봐.
왜?
아, 지금은 고립이란 단어의 뜻을 잘 모르겠죠. 형 공격까지.
필에 여기도 자리 없어.
어.
그냥 내 필이야.
그러면 다른 데 가자. 있다.
어? 미안. 필 안 좋네.
<laughs> 자리부터 잡자.
<laughs> 맞네. 여기?
네 메뉴 염탐 왔다.
앞접시 하나 달라. 살짝 이쪽으로 이렇게.
이거 잡아줘.
노른자 건드리면 안 되잖아. 그치?
오늘은 간식으로 핫도그 사주셨어.
명량 핫도그야, 설마?
음, 그냥 기본 설탕.
아, 맛있겠다, 그것도. 오랜만에 명량 핫도그 나도 안 먹은 지 엄청 오래된 것 같아. 옛날에 진짜 많이 먹었는데 좋아해가지고.
왜 거기 맛있는데?
그러니까 맛있었는데 없어지고 그 뒷건물에 따로 새로 생겼어.
야채 있어.
아니, 아니.
먼저 먹어. 이쪽에 놓고 먹어.
내가 할게, 그냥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큰일, 큰일.
그러니까 내가 할게. 묻었다.
아,
아니, 아니, 기다려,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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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물티슈 달라 하면 되잖아. 오케이. 맛있어.
응. 뭐야? 마녀.
아니야, 아니야.
아, 아니야. 뭐야?
티켓 따로 따로 필요 없나 봐.
아니야, 필요해. 1281. 아, 느려. 말 안 들어.
잠깐 들어봐. 응. 이거. 팝콘, 카라멜 팝콘으로 해주시고요. 그 커피는 콜라로 변경해주세요.
네, 그렇게 변경은 어려우신데 단품은 어떻게요? 오, 양쪽에 있네.
라지는 양쪽에 있고 미디움은 한쪽에만 있고.
몰랐어.
야! 역시 딱 3분 남았지. 너 뭐 먹어봤어, 막걸리는?
막걸리 먹고 싶어?
아니? 여기 막걸리 먹으려고 온 줄 알았어.
아니야.
이게 많길래. 아니면 그래서 그냥 이거 먹어볼까 이거.
응. 샘플로?
어. 세 개 나오니까.
그럼 그거 하나 해볼까? 그거 하고, 응, 괜찮은 거, 어.
괜찮은 거 있으면 이거 한상 세트랑 이 맛보기로 하나 주세요.
네. 네. 오늘은 이렇게 세 가지고 얘는 이제 영창 막걸리라고 해서 예천양조에서 만든 막걸리인데 저희가 취급하고 있는 막걸리들 중에서는 좀 탄산이 있는 편이에요.
네.
그래서 약간 막걸리 사이다 타먹는 느낌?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음. 어, 완전 맞아.
얘는 이제 성해주라고 안산에서 만든 막걸리인데 안산에서 안산 성해주랑 중앙동 막걸리 두 가지 만들고 있거든요.
오.
그래서 같이 드셔보시라고 넣어왔고 얘도 가볍고 깔끔한 맛이 특징인데 이제 중앙동 막걸리랑 비교했을 때는 중앙동 막걸리가 좀 더 달고 성해주가 좀 덜 단 맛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으세요.
음. 음.
난 이름만 맨날 맨날 막 가면 막 컴퓨터 이런 데다가 뭔지 알지?
어, 나도, 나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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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때려서.
얘는 이제 호랑이 막걸리인데 혹시 이거 드셔보셨으면 다른 막걸리로 한번 바꿔드릴까요?
너 먹어볼래?
어땠어, 너 그때?
기억 안 나.
아, 그냥 드세요.
괜찮아요.
<laughs>
잠시만요. 좀 터져서 이거 좀.
아, 네.
아, 네네. 응.
나도 둘 다 이거 맞아? 우리 이거 시킨 거 맞아?
나 흘릴 것 같은데? 너 흘리지 마라.
그러니까 엄청 많이 주셔가지고. 음, 맛있어. 이거 맛있는 것 같아.
이것도 괜찮네.
응. 맛 다 똑같은 거 아니야, 우리?
근데 이렇게 섞어 먹어도 되는 거야? <laughs> 아까 물라고 한 거.
아, 야, 한번
<laughs> 진짜 웃겨.
다르다. 더 뭔가 톡 하는 맛이 있는 것 같은데?
음.
야, 섞인다, 섞인다.
난 이게 좀 더 쓴 것 같아. 원래 4명이서 가기로 했는데 그 중에 2명이 분란이 난 거지 내부에서.
응.
그래서 나는 여행도 가고 싶.
아, 진짜?
원래 이런 저는 밖에서 먹어야
응. 맞아. 집에서 하면 맛이 안 난다고.
바삭하지 않아.
집에서는 김치전만 먹어.
기름만 먹어.
수육은 무침이랑 싸서 드시면 더 맛있으세요?
네,
아, 네.
혹시 드실 때 머리 불편하시면 저희 머리끈 있는데 머리끈 좀
감사합니다.
아, 괜찮아요.
드릴까요? 네, 맛있게 드세요.
네.
<laughs> 근데 응.
아니, 그래서 나한테 뭐 하냐고 물어본다.
아니 무조건 나는 원래 오늘 나가기로 했으니까 일이 없어서 난 집콕하는 것도 좋지만 어쨌든 나는 막 나가기로 맘먹었으면 나가고 싶거든.
응. 이미 들떴잖아.
이미 들떴다고 나는 이미 고기를 구워 먹고 지금 뭐 불멍하고 수영장 하고 막 이럴 생각이 들떴는데 취소됐잖아.
응.
나가고 싶은 거야.
응.
많이 어땠어 너는?
재밌는데, 근데 확실히 one이 좀 더 뭔가 새로운 느낌이 있었잖아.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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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딱 나왔을 때.
응.
그러니까 이종석은 사실 왜 나왔는지.
왜 온지 모르겠어?
범죄도시 봤어?
어.
맞으면 진짜 아플 것 같아.
<laughs> 맞아, 맞아.
너 자꾸 이상한 대답하면 너 10문제 추가. 막 이러면. 반장 애들 조용히 시켜요.
음, 귀여워, 그런 거.
야, 너네 막 이러면서 또 해.
그게 초부터 15일까지 맨날 마감이야. 근데 마감 끝난 지 얼마 안 됐어, 그래서. 마감 끝났어.
서비스 1초 브라운이고요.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식은 입에 맞으세요?
네, 맛있어요.
아, 네.
귀여워.
내가 많이 떨어뜨려서 그런가 봐. <laughs> 귀여워.
잘 끓여서 드시고.
나 오늘 저건 이런 거 진짜 오랜만에 먹는 것 같아.
뭔지. 맛있다.
이런 거 막 그 막 어떤 사람이 있는데 아, 난 또 뭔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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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냥 진짜 팔로우만 <laughs> 내 안 말 말고.
그래 남았어.
이 노래도 불러.
서비스 맛집이네.
응. 묻었어.
진짜 식폭행이야 이거. <laughs>
제발하고. 제발하고 해.
알려주세요. 오, 테이프.
근데 걔가 말한 테이프가 없네.
무슨 테이프인데?
3M 거긴 한데 뭐 살짝 그
어. 선풍기 같은 거. 이제 진짜 필요할 텐데 자리마다. 어딨어?
다이소에 옆에 바로 5,000원짜리가 있다고 난 소문을 들었거든. 그거 사서 나도 내 자리에 놔야 될까 봐.
아, 진짜 직딩이야 이제. <laughs>
거라고 나 진짜 시위할 거라 그랬어. 내가 분명 뭘 살려고 했는데.
선풍기. 야, 이 정도면 치매 아니냐?
나 진짜 나 후유증이라니까.
<laughs> 아, 뭐였지? 아, 선풍기?
어, 아, 뭐야?
고객님, 놓고 가신 물건이 없는지 확인해 주세요.
뭐야, 나 있는 거 알았어?
어?
나 있는 거 알았어?
몰랐어.
<laughs> 근데 너무 자연스럽게 들어와서. <laughs> 아니, 우리도 가다가 만난 거야, 길 가다가. 그래가지고.
화음이 좋았대 갑자기. 나 아무것도 진짜 내가 원래 깡통이 갖고 와서
안 밝혔다.
아까
그래가지고 지금 한 3일 동안 하루에 7시간씩 청소한 거야.
그럼 일요일은?
일요일은 뭐 없긴 해.
나도 점심이나 저녁 하면은 가능?
그럼 일요일 저녁 어때?
부산 아니면 제부도 가고 싶은데. 아, 제부도 아니다. 거제도. 거제도 아니면 부산? 아래쪽으로 가고 싶어. 휴가니까? 7월 말? 근데 부산 사람 너무 많을 것 같은 거야. 그때 딱 휴가철이잖아. 7월 말에서 8월 초여가지고.
반대로 있는데
너무 피곤해.
볼드니스에서 보내주신 선물이에요. 볼드니스라는 주얼리 브랜드고 이거는 닦는 건가 봐요. 볼드니스의 베스트 제품인 이태리 체인 목걸이에요. 이렇게 완전 반짝반짝한 목걸이입니다. 열에 약한 제품이라서 지퍼백에 넣어서 햇빛이 차단되는 장소에 보관을 해달라고 하시네요. 이거는 또 시티파이라는 가전 브랜드에서 보내주신 미니 스타일러 같은 제품이에요. 1인 가구에서 쓰기 좋을 만한 작은 스타일러 같은 제품이고요. 이것도 선물로 보내주셨어요. 이렇게 생겼고 얘를 이렇게 회전시키면 이거를 이제 옷걸이처럼 사용을 할 수 있는 거죠. 여기 양쪽에 이걸 걸어서 이렇게 봉에다가 걸어주면 옷걸이로 사용할 수 있고 이 UV로 살균도 할 수 있고요. 이거는 특히 여행 갈 때 하나 가지고 가서 수영장 갈 때나 그럴 때 옷 말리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 바지는 옛날에 어몽에서 산 버뮤다 팬츠인데 통이 굉장히 넓어요. 완전히 이렇게 A라인으로 퍼지고 무릎까지 오는 긴 팬츠예요. 처음에 샀을 때는 허리가 많이 커가지고 안 입고 그냥 계속 뒀었는데 오늘 처음으로 입어봤어요. 근데 괜찮은 것 같아요. 다시 입어보니까. 오늘은 이렇게 입고 나가겠습니다. 안녕. 주차 전쟁에서 딱 한 자리 남은 거 차 대고 올라왔어요.
틀어져 있어요?
네, 방금 조금 전에 틀었어요.
얘는 왜 또 안 와요? 지민 이거 찾았어? 저번에 하던 거 우리 안 끝났어. 자, 가볼까? 7번. A, B 두 사람이 둘레의 길이가 3km인 원 모양의 호숫가의 길을 따라. 그럼 원 모양의 호숫가고 이 전체가 지금 3km래. A는 왼쪽으로 B는 오른쪽으로 돈다라고 하자. 그럼 어느 순간에 돌다가 뭐 여기에서 만나겠죠. 이렇게 돌아와서. 이렇게 돌아와서 만나겠지. 그럼 어떻게 풀어야 될까 이거는? 그치? 성길이가 돌고서 민준이를 따라잡을 때 처음으로 만나는 거죠. 그럼 이번에는 어때야 돼? 둘의 합이 아니라 둘의 차이가 딱 한 바퀴 나야 되는 거 아니야? 이해돼요? 그래서 계산해주면 40x는 1000 하고 나오니까 x는 25다. 그래서 25분 후에 만난다 라는 거지. 점수 떨어지면 안 되는 거 알죠?
들어가세요.
안녕히 가세요.